우리가 이번 주에 함께 받을 말씀 제목은 광야야 고맙다 입니다. 여러분들, 광야는 우리의 힘으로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굉장히 힘들 수 있는 것. 근데 그 광야야 고맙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왜 이 아무것도 안 되는 것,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그 광야가 고마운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로 광야가 답이다. 광야가 답이기 때문에 고마운 거예요. 광야 속에서 우리는 오직의 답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힘들다, 어렵다, 안 된다, 못한다, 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을 주셨어요. 그 답을 오직으로 붙잡는 겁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각인을 치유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각인된 것이 있어요. 네 안에 너를 믿어봐. 돈이면 다 돼. 성공만 하면 다 돼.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이 우리 안에 깊이 각인되었어요. 이게 우리의 기준이 되고 우리의 수준이 되는 거예요. 사단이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광야 속에서 완전히 치유되어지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뿌리가 치유되어집니다. 사단이 우리를 운명에 가둬놔서 점점 황폐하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 그림처럼 밧줄에 꽁꽁 묶여져 있잖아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공부를 해도 이 사단에게 갇힌 이 운명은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갇혀서 그대로 죽음의 길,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데 그것이 완전히 치유되어지는 거예요. 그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 주신 그 답을 붙잡는다면, 오직의 그 답을 붙잡는다면 운명에서 완전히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뿌리 치유예요. 그럼 세 번째로 체질이 치유됩니다. 우리가 그 속에 있으니까 자꾸 불완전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불안정해지고 점점 불안감만 쌓여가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 속에서 갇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전, 불안정, 불안감 속에서 굉장히 불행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것이 완전 치유되어지는 거예요. 광야 속에서 그 답을 발견할 때 그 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오직으로 붙잡을 때 나에게 각인된 것, 뿌리 내린 것, 체질된 것이 완전히 치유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로 광야가 쉼이다. 여러분들, 이 광야가 우리를 쉬게 만드는 유일성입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 유일성을 찾아내는 거예요. 첫 번째로 이 복음의 힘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절대 안 되는 그곳, 그 광야를 걸어가는데 정말 내 힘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 붙잡을 때 참된 복음의 힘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쉬고 싶으시면은, 행복하고 싶으시면, 평안 누리고 싶으시면 그리스도의 피 붙잡으세요. 내 힘 붙잡는 거 아니에요. 다른 힘 붙잡는 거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그 능력, 그리스도의 피를 붙잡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의 피, 그리스도의 피 붙잡는 순간 그날 애굽에서 완전히 빠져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사단의 그 운명, 거기서 빠져나올 길은 오직 그리스도 피밖에 없어요. 거기서 복음의 쉼을 누리면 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의 쉼을 누리세요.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내게 주신 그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는 거예요. 말씀을 깊이 누릴 때, 깊이 나에게 적용할 때 여러분은 참된 쉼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말씀 없이 내 생각, 내 판단, 내 기준, 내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너무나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성공할 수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실패합니다. 결국 무너집니다. 쉬지 못해요. 계속 불안해요. 하지만 우리는 그 말씀을 붙잡을 때 정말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행복하게 쉬면서 행복하게 평안하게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라. 세 번째로 기도의 힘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힘을 여러분들이 가진다면 여러분들만의 유일성의 축복이 오는 거예요. 정말 기도하는 그 한 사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하는 한 사람을 원하세요. 우리 말씀 붙잡고 정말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호흡 기도. 우리가 그 멈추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말씀이 내게 깊이 각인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호흡을 길게 들이쉬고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조금만 묵상해도 되는 거예요. 낮에 우리가 만나기 전에 보는 것, 듣는 것을 가지고 계속 무시로 기도하고 또 저녁에 들어가서는 밤에 잘 때 집중 속에서 기도하는 거죠. 이것을 매일 반복한다면 정말 여러분들 행복하게 누릴 수 있어요. 참된 쉼을 누릴 수가 있어요. 복음의 쉼, 말씀의 쉼, 기도의 쉼을 누리는 거예요. 세 번째로 광야가 길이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재창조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그 길이 재창조의 여정이에요. 그 광야는 더 이상 이제 광야가 아닙니다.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길이에요. 중요하게 쓰임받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영순위가 교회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들 순위를 바르게 잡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순위를 어떻게 설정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정말 이 교회가 나의 영순위인지, 우리가 이 교회가 나의 교회가 되어야 돼요. 저번에 어떤 친구가 이런 얘기했어요. 교회가 깨끗해지니까 제 몸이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그만큼 교회가 너무 소중한 거죠. 여러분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는데 어떻게 했을까요? 성막을 짓기 위해서 다 가져갔어요. 다 바쳤어요. 다 헌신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았어요. 남으니까 이제 그만 가져와라. 모세가 중지시켰어요. 거기서 넉넉함, 부족함 없는 응답을 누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바치세요. 여러분들 모든 것을 헌신하세요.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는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알아야 돼요. 이게 영적인 비밀입니다. 여러분들 중심이 되면은 차고 넘치는 은혜가 아니라 매일 부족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교회 중심이 되어야 된다. 두 번째, 여러분들 1순위는 신앙생활이에요. 영순위가 교회라면 신앙생활이 1순위입니다. 이 신앙생활은 너무 중요해요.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정말 중요하게 여기세요. 그러다 보면은 정말 편하게, 정말 쉽고 그때야말로 진짜 가볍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너무 힘들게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말씀 붙잡고 가세요. 기도하면서 가세요. 그게 답니다. 막 애를 쓰려고 하지 마세요. 말씀 붙잡고 사몬을 하면서 또 포럼도 하고 말씀을 계속 확인해가는 그런 신앙생활. 그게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우선순위를 전도 캠프에 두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600지교회, 교회가 가는 그 방향이 바로 600지교회예요. 그 속에서 유초등국은 60지교회를 가고 있습니다. 60지교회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거기에 여러분들이 바로 주역이에요. 또 경기 남부 지역의 재앙 막기 위해서 복음 엘리트, 복음 성공자, 복음 대통령 키우기 위해서 지금 교회는 헌당 중에 있습니다. 지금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계속해서 되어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과정도 마무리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어른들의 헌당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의 헌당이에요. 그 속에서 우리 후대들이 자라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후대예요. 또 여러분들이 이 언약의 바톤을 또 넘겨줘서 다음 후대가 자라게 될 것이고 거기서 우리 미래가 변화되는 거죠. 미래가 치유되어지는 거죠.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전도 캠프입니다. 나가 아니고 물질이 아니고 성공이 아니고 전도 캠프. 거기에 쓰임받는 다민족교 유초등국 Remnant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힘으로 절대 안 되는 그 광야 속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 광야 속에서 답을 발견해 가시고 그 광야 속에서 힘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그 광야 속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언약의 여정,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